끝낸 만큼 이제 서노 형 안 학생이니까.
누가 안 왔지?
야, 전화해봐. 야, 야, 전화해봐.
이제 서노 형 안 학생이니까.
야, 서노 씨 전화해봐.
야, 만남이 너무하네.
형 서노 형한테 전화해봐요.
어?
전화해봐.
나?
어.
뭐 114에 물어보면 되나?
슛 너 의리입니다.
철봉슛 너 의리! 이거 너 의리! 한번 해봐.
매달려서 뭐.
철봉슛 너 의리! 의리!
이렇게 구멍 뚫린 돌이 뭔지 아세요?
응? 화강암.
그렇죠.
맞아? 어.
아, 정확하게 알고 있네.
맞냐고.
맞아, 맞아. 난 정확하게 알고 있지.
좋네. 아, 참. 야, 울릉도 너 이 녀석 정말. 아, 보통 녀석이 아니구나. 그거 안 돼. 야, 이 자식아. 어? 죄송합니다. 이걸. 진짜 너무 매워. 이쁘다, 이쁘다, 예뻐, 예뻐 하니까 이거 진짜.
자, 내 눈 똑바로 봐, 형. 세윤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형, 진짜 잘할 거야. 어? 무조건 할 수 있어. 숨 쉬어, 숨 쉬어, 형. 할 수 있어. 어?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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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호세, 호세,
내 가지가 한 번 뻔하니.
서노 형, 야야가 이렇게 위에서 보니까 유유로 보이네. 유유. 유유. 형, 나 멘탈이 나갔어.
괜찮아, 괜찮아. 아, 일어나, 일어나. 이제 경기장 밖으로 나와.
잠깐만.
경기장 밖으로 나와. 경기장 밖으로 나와. 들어서 던져, 이제.
저 이빨이. 형, 나 간다?
아, 믿어. 걱정하지 마. 야, 그냥 해. 야, 나가 자자, 그냥. 괜찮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야, 나가 자자, 그냥. 괜찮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탄사 터져, 터져. 탄사 터져, 터져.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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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다. 우리들이 오르는 무대가 운 무대네요. 아, 소름 끼쳤어.
서노 세윤 크로스 한번 할까?
형이 세윤 먼저 해주세요.
오케이. 세윤.
서노!
크로스! 앞으로 잘해보자.
어? 올라가는
진짜 장관이다.
와, 너무 멋있구나. 와. 이렇게 빨리 또?
야, 이게 뭐라 그렇게 감동스럽니?
형!
시청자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늘 제가 챙기는 애입니다. 지금 뭐 갑자기 인기가 늘었다고 생긴 게 아니에요. 김선호 일로 와.
예!
일로 와.
예!
김종민 우리의 희망, 김종민 미래가 보이거든요, 점점.
김정민.
미래가 없다가 희망이 없다가 지금 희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김종민, 김선호, 김선호, 김선호. 김선호. 김선호 정신 차려.
지식. 지금 지식 타임 아니야. 뭐 하는 거야? <laughs>
왜? 실제?
진짜 자기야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자기야 오해하지 마. 자기 아니야.
자기야.
자기 아니야. 산승이자 옆에 있던 아저씨일 뿐이야. 자기야.
아, 문장에서 정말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자기야 오해하지 마. 뭐야 아저씨. 모르는 사람 자꾸
아니,
야, 이제 모르 거야?
왜 자꾸 따라다녀 자꾸.
그새 다이어트 좀 하더니 멋있어졌다고 하니까.
자기야. 자기야 같이 커플샷이나 한번 찍자. 들어가기 전에. 예쁘게 좀 찍어줘요. 저희 첫 여행이라서.
응.
와, 너무 괜찮아. 우와, 너무 예쁘다.
깨요.
자기야, 자기야, 빨리 가자. 힘드셔. 산바람만, 아유, 바람 불어, 바람 불어. 나오지 마.
자기야 너무 실망스럽다 여보. 어? 아니 신혼여행을 이런 데로 오면 어떡해?
가자, 자기야, 낭만 있는데요.
어,
오른. 좋았어. 작전명 대관량의 오른.
와, 딱지야 이제 슬리퍼의 왕으로.
야, 딱지.
와,
완벽한 승리입니다.
와, 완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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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봉이야.
자, 시작. 호라비, 호라비, 퉁, 퉁. 호라비, 호라비, 퉁, 퉁. 호라비, 호라비, 퉁, 퉁.
야, 이 조합 장난 아니네. 야, 압수야.
형, 저 그런 애 아니에요.
왜?
네. 다시 왔죠?
다음 생에는 연인으로 만나자.
<laughs>